바둑의 기본 규칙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바둑돌을 놓을 때는 선과 선이 만나는 부분에 둬야 합니다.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전부 다 반칙입니다. 바둑, 바둑은 집이 많아야 이기는 게임입니다. 제일 집을 많이 지으려면 귀를 둬야 합니다. 그 이유는 귀는 한 집을 지을 때 두 개의 돌만 들어갔기 때문입니다. 변은 세 개의 돌, 주각은 네 개의 돌이 들어갔습니다. 귀를 놓을 때는 이렇게 두고 변은 이렇게, 마지막 중앙은 이렇게 둡니다. 이제 돌, 돌의 활로와 먹힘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돌의 활로는 돌이 움직일 수 있는 자, 선이 움직일 수 있는 자리를 말합니다. 하지만 돌을 진짜로 움직이는 건 아니고 선, 선이 여기 저, 선이 돌에 있는 곳에 연결되어 있는 곳을 말합니다. 그, 그, 그런데 상대가 여기를 뒀습니다. 그러면 활로는 세 개가 됩니다. 성, 상대가 둘 때마다 활로는 줄어듭니다. 상대가 이렇게 자신의 활로가 하나가 남았습니다. 그걸 단수라고 부릅니다. 단수가 났을 땐 빨리 도망가야 합니다. 이렇게. 그런, 그런데 그러, 그렇게 전 도망치지 않으면 이렇게 따먹힙니다. 그런데 여기와 여기와 여기는 여기는 활로가 아니어서 이건 그냥 따먹히게 됩니다. 그럼 끝!